피냄새가 나는.
일단 지금 저승 구간에서는 아, 근데 이거 어빌은 한번 돌릴 걸 그랬네요. 혹시 화염구 두 대면 내가 기회각이니까.
글쎄요.
직업차를 어떻게 약간의 실력으로 지금 커버하고 있는 것 같은데, 더 높은 데 올라가면 어차피 이게 안 통할 거야. 그냥 직업 차이로 내가 질 거예요.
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.
골드는 그냥 하스스톤을 오랫동안 하다 보면은
가로시, 그 상대는 발리라.
거기에 투기장 좀 잘하다 보면은 저렇게 쌓입니다.
등 뒤를 조심해.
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골드를 더 이상 쓸 데가 없는 상황이 돼요. 제가 하스스톤 2만승 넘게 했거든요. 그러면은 사실상 무과금으로 할 수 있는 거죠. 투기장이 7000승 넘어요.
소환문 준비.
예, 지금 하스스톤은 투기장 말고는 노답 게임이라고 표현할 만합니다.
입찰해도 될까?
저거 빨리 잡으려고 너무 하지 마시고 그냥 어빌 강요하면은 이번 턴은 소환사로 이득을 본 게 없는 거거든요. 다음 턴에는 아마 1코스트 저렴하게 못 낼 텐데 다음 턴에 이제 허수아비로 잡으면 돼.
양조를 낼 경우에는 그냥 1대1 교환을 노릴 수는 있거든요. 근데 상대가 방금 턴에 그냥 소환사 어차피 죽으니까 소환 비용 싸게 해가지고.
아스딩고 <laughs> 좋아.
도발. 안녕하세요. 이러면 5-4 뚫리면 내가 노답인데? 5-4를 만약에 킹습 같은 걸로 뚫어버리면은
시면에는 무엇이 도사리고 있을까?
저것도 문제야. 그럼 나는 또 무기를 드로우해야 돼.
한잔하지, 친.
빛이 너를 인도하리라.
한 명은 양조로 잡고 다른 놈은 2, 3 잡았을 때 9로 잡겠다는 건데, 그럼 또 대마법사를 못 내네? 잘 이번 턴에 이거 내자.
이런 건 어떨까?
됐어, 다 정리했어. 자, 이제 필드 역전. 내 명치가 좀 신경 쓰이긴 하는데 이게 묻지마 필드 역전.
날 엿다다간 큰 코 다칠걸?
아, 이 다음 턴인데?
살아서든 죽어서 우리와 함께.
피냄새가 나는.
아, 너무 고통스럽다. 일단은 저에게 있으면 죽었고. 부대장.
스톰윈드의 힘을 보아라.
다시 죽다니.
난 죽음을 택하겠다.
이게 후턴이 너무 유리해가지고 내가 진 거야. 그러니까 아직까지 저희 방송에서 한 가지를 고수하고 있는 게 투기장은 무조건 후턴이 유리합니다. 통계가 어떻게 나왔든 후턴이 유리한 게 맞아. 이것도 선후 서로 거꾸로 했으면은 제가 저렇게까지 힘없이 지지 않았습니다.
가로시, 그 상대는 굴단. 네 영혼은 내 것이다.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신기가 불편하신데. 네, 지금 도적하세요. 도적하면은 12생 할 수 있는 거야. 이거는 허수아비로 저격을 노리거나 해야 될 것 같은데. 동전을 아껴볼게.
한잔하지, 친.
내 덱이 사고화수가 좀 안 좋은 것 같아. 아랏이 딱 잡히지 않는 한.
소리 지르지 마!
상대가 어빌 한번 써줬기 때문에 내가 필드 따라갈 수 있는 거고, 1턴 화염 인프로 시작해서 2코까지 냈었으면은 지금 필드 못 따라갑니다. 1, 2, 3에서 3, 2 인프 두목, 1, 2 화염 인프.
누가 좋을까?
좀 웬만해서 못 따라가. 광란이 조금 더 고효율인 것 같은데? 지금 무기 껴서 잡는 것보다 이쪽이 훨씬 낫죠. 그 다음에 얘를 잡아주면은 광란건 허수아비는 죽어도 인프 두목을 이 정도면 깔끔하게 잡은 거고, 다음 턴에 나 6호 나가거든?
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.
야, 요거는 실력 중요하다. 아, 그렇게 되는구나.
글쎄.
제가 막아드리지. 안 돼.
제 용이 이프두목 하나 더 분열되는 게 짜증나가지고. 어차피 두 개 다 낼 거면 5 먼저 낸 거야 그냥.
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군.
원하는 게 뭔가?
드로우? 그럼 그냥 1코 찾은 거 내고 종료입니까?
시간이 별로 없어.
아니, 지금 잘못하신 게 핸드에 6코가 있었어. 그냥 용기병 내면 되는데 저거 9구로 내려고 안 낸 거거든? 저거는 너무 실수하신 겁니다. 지금 무조건 66 냈으면 됐는데 저걸 못하러 0불로 잡습니까? 이프두목도 죽는데. 저게 상대피 15 이하일 때만 낼 수 있는 99 하수면은 저거 개쓰레기야. 66으로 저걸 쓸 줄 쓰고 그러셔야지. 이 하수는 상대피 영웅피 15 이하일 때만 낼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저게 카드가 아니라니까?
오염된 노움만큼 냄새나는 녀석아!
이거 그렇게 좋진 않아요. 그렇게까지 좋은 카드 아니야.
룩타 로가!
냈을 때 너무 약해가지고 내가 최상급에 안 놨을걸 저거?
내 영광스러운 발명품을
야, 뭐냐 저건? 그러니까 코도한테 잡히는 거는 좀 운이 없는 건데 그냥 냈을 때 공격력이 너무 낮은 거, 그거는 리스크로 봐야죠. 요거는 소환 비용 그냥 줄이라고 해요. 한 턴 뭐 지금 타이밍에 1마나 줄이는 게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거고. 안녕하세요. 3위를 잡아야지 2, 3, 2, 2 잡을 수 있죠. 무기는 딴 거 치고.
사인을 해달라고? 그러지.
예, 이거 뭐 영불도 아까 이상하게 써가지고
네 승리 이번뿐이다.
이거는 임프두목 두 장 들고 하는 흑마라서 절대 질 게임이 아니었어요. 그때 용기병 분쇄자 그냥 냈으면은 흑마가 나는 유리했다고 보는데 기본적인 운영법이 안 돼 있는 상태였어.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투기장에서 50% 이상, 사실 50% 초과가 맞을 거야. 근데 내가 통계 자료가 없기 때문에 단원 확답은 못 드리는 거지. 그러니까 50% 이상은 아무튼 정석을 모르는 유저거든요.
가로시, 그 상대는 둘다.
그래서 투기장에 이런저런 데이터 같은 것들이 그렇게 신임할 게 못 된다는 거야.
네 영혼은 내 것이다.
정석을 모르는 사람들이 한 데이터를 왜 믿어야 되냐 이거지.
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지금 진짜로 해서 투기장은 결국 거의 모든 카드를 다 쓸 줄 알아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카드, 그러니까 좋은 카드만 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안 좋은 카드들의 용도도 사용법을 알아야 되는 건데, 이건 전리품 내면 됩니다.
입찰해도 될까?
뭐 하스스톤 어차피 운만 게임이고 쉬운 게임인데 카드 사용법이 뭐가 있냐, 그냥 쓰면 되는 거 아니냐 하는데, 약한 카드들 중에서는 안 써버릇한 카드들 어떻게 써야 되는지, 혹은 이 카드가 얼마만큼 가치를 가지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어. 야, 이거는 너무 고맙다. 근데 힐 먼저 받고 딜 들어가죠. 그게 등급전 영향인데, 등급전은 존만 게임이라 어차피 쓸 수 있는 카드가 한정적이거든. 자기가 쓰던 카드들만 쓰고, 그리고 투기장 운팔 게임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정작 투기장 와가지고 각 카드들을 어떻게 쓰는지도 모르고 막 쓰는 그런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면 투기장이 더 실력 게임인 이유 중에 하나지, 이거는. 동전 빠졌어? 이건 좀 기분 안 좋다.
빛이 너를 인도하리라.
문제 없다.
이게 이교도 갖고 오려고 저것도 쳐놓고, 지금 그리고 얘는 내봤자 거미한테 천보는 까이는 거니까.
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군.
지금 드로프여도 괜찮은 게 2드로우 봅니다. 그러면은 이건 드로우 봐야 돼.
살아서는 우리와 함께.
문제 없다. 살상의 시작이다.
이번 턴에 흑마가 좀 센 타이밍이에요. 이교도 뭐 하나쯤이면은 필드 약하니까. 근데 전사가 드로우를 많이 받기 때문에 지금 흑마가 1, 2턴 시간 주면은 역전 안 나옵니다.
무슨 일이죠? 다시 죽다니.
저분 뭐 하시는 분이죠?